안녕하세요. 강원FC 22번 선수 이상헌입니다.
자, 들어갔어요. 이상헌 멀티골!
앞으로 이상헌,
자, 찬스 들어갔어요. 이상헌!
이상헌,
이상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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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경기 연속골! 스코어 3대 0으로 강원이 앞서갑니다. 와, 멀티골이 나오지 않았던 강원의 최근 답답한 공격력이었는데 오늘 강릉에서 첫 홈경기.
아직까지는 실감이 안 나고요. 이제 오늘부터 그래도 개인적인 또 휴가를 받게 됐는데 가기 전에 그래도 가족과 잘 시간을 보내서 입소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소에서 똑같이 사람 사는 곳이라고 그랬었고, 저도 아직 아무 생각은 없어서 그냥 그저 시키는 걸 잘 하면은 이쁨 받지 않을까요? 네. 뭐든지 성실하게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또 대구에 오래 있다 보니 뭉티기는 꼭 먹고 싶고, 또 소고기랑 그다음에 좀 회도 좋아하고, 요즘 이제 또 방어철이 다가오니까 방어도 꼭 먹고 싶고, 먹고 싶은 거는 다 먹고 입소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이적하게 된 이상헌입니다. 98년생, 올해 이제 27이고요. 팀이 원하는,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짜 저 때는 많이 떨렸었고요. 진짜 2부에 있다가 정말 진짜 오로지 잘할 생각밖에 없었고, 진짜 그냥 말 그대로 계속 잘할 생각밖에 없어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정말 간절했습니다. 저도. 네. 제가 23년도에 후반기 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부산 아이파크 B팀에 있었는데요. 그때와 지금 비교했을 때는 진짜 많이 성장한 선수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또 이게 기회를 주신 덕분에 정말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24년도 때는 진짜 이적을 하면서 진짜 오로지 그냥 잘해야겠다는 생각만 매일 진짜 되새김하면서 그렇게 쉼없이 달려왔었고, 올해 역시 이제 작년에 잘했으니까 이제 진짜 작년보다 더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개인 운동도. 또 시즌 시작했을 때 시행착오도 있었고 부침도 있었고, 이제 그 와중에 또 감독님과 머리를 맞대면서 이제 연구도 많이 했던 것 같고, 이제 그게 또 후반기 지나서 이제 여름 이적 시장 통해서 잘 달려오다가 또 이제 좀 중후반기 때는 두 경기가 연속으로 명단 제외됐을 때는 좀 많이 심적으로 힘들었었고, 또 그 와중에 또 감독님께서 또 좋은 조언과 이렇게 하다 보니 또 힘들었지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마지막에서는 정말 행복 축구를 하면서 또 좋은 성적을 가지고 가면서 정말 이렇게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춤 영상들이 좀 기억에도 남고, 그래도 오늘 공교롭게도 여기 김천 운동장인데 그때 제가 알기로는 제가 두 골을 넣고 아마 1위를 딱 찍는 그 경기가 경기였던 것 같거든요. 아마 이렇게 하트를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 장면이 기록이 진짜 새록새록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또 마지막 영상을 찍다 보니 제가 23년도 진짜 힘든 시즌을 보냈을 텐데 선뜻 이렇게 선택해 주신 강원FC 김병지 대표님, 그리고 김태주 단장님, 그리고 이제 또 올해 힘들고 우여곡절이 많았던 또 정경호 감독님 비롯해 이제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 그리고 지원 스태프 선생님들한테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특히 또 이제 K리그에서 축구를 제일 잘하는 우리 강원FC 팀 선수들한테 진짜 너무 고맙고, 이렇게 떠날 때 떠날 마지막 경기에서 완장도 채워주고 또 이렇게 승리를 하면서 사진 찍을 때도 진짜 많은 협조를 또 해줘서 이보다 더 행복하게 떠날 수가 있나, 네, 정말 너무 감사하고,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항상 소중하게 생각하고 잊지 않고, 또 우리 선수들이 진짜 아프지 않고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행복 축구하면서 안 다치고 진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또 걸개도 예쁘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 또 감사드리고, 또 22번은 저한테도 또 이제 축구 처음 시작했을 때 번호라 또 뜻깊은 번호이기도 하고, 또 강원 와서 이제 좋은 기를 불어넣었으니 이제 또 22번 다는 선수님께는 진짜 안 다치고 더 잘했으면 좋겠고, 갔다 왔을 때는 한번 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돌아왔을 때 강원FC는 이제 똑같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계속 나가면서 상위 스플릿은 진짜 몇 경기 안 앞두고 그냥 자력적으로 그냥 확정 짓는 그런 팀과 항상 해마다 진짜 센세이셔널한 그런 강원FC가 됐으면 좋겠고, 제가 돌아왔을 때는 진짜 다 팬분들이 아, 드디어 오는구나, 아, 정말 많이 기다렸다, 꼭 필요하다, 예, 이렇게 이런 선수가 거듭날 수 있도록 제가 김천에서도 진짜 안 아프고, 예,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제 강원FC 있으면서 진짜 너무 좋았고 행복했던 기억밖에 없고 정말 많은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훈련소 가고 또 이제 김천 상무에 가서 뛸 텐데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가지 <laughs> 빼먹은 게 있다면 이제 훈련소에 있을 때 제가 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편지 한 통이라도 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겨울이 또 다가오는데 팬분들 또 몸 건강히 또 감기 조심하시고, 네, 저도 조심해서 몸 건강히 잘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